이번 차량은 포르쉐 칠일팔 카이맨으로 기존 올드한 디자인에서 중후하면서 스포티한 느낌으로 차량 분위기 변신을 원하시고 보거니아 성수를 찾아주셨습니다. 트렌디한 외관 컬러와는 다르게 평범한 내부, 보거니아 성수를 찾아주시면서 보르도 레드 컬러 커스텀이 진행되어 완전 분위기 변신을 시도하셨습니다. 천장은 늘어짐으로 가죽 트리밍 시공과 핸들 가죽 교체, 안전벨트 교체, 나머지 부분은 염도색이 진행되었습니다. 핸들은 최고급 가죽 교체와 벨트는 색상 교체 시공됐으며 전문 테크니션이 완벽 탈거 및 분해 후 조립되며 플라스틱 특수기기 설비로 분해 가능한 모두 분해합니다. 핸들과 벨트를 컬러에 맞춰 더욱 조화롭고 완벽한 모습입니다. 조화까지 생각하며 더욱 완벽하게 시공하는 보거니아 성수. 보거니아 성수는 고객님들의 이상을 실현시켜드립니다. 상상하던 드림 카를 만들고 싶으시다면 언제든 보거니아 성수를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